안녕하세요. 나팀장의 실무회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또 회계 이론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주제는 수익인식입니다. 회계는 그냥 전표만 치면 되므로 정말 쉬울 것 같은데 가끔 회계가 정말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산업의 종류가 너무나 다양하다 보니 거래 유형도 다양하고, 그래서 이런 모든 종류의 거래 유형에 대해 KIFRS가 다 회계처리 가이던스를 제공해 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회사 실무자가 기존 거래 유형이 아닌 새로운 거래 유형이 발생했을 때 중급회계에서도 KIFRS 회계편람에서도 회계처리에 대한 정답을 찾을 수 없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그럼 이럴 경우 실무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회계 이론을 공부해서 원칙을 파악하고 이를 응용해서 분개를 하면 됩니다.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지 사례를 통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어떤 분이 저에게 메일을 보내 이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회계사님의 국고보조금 회계처리 관련 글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연구개발업이고 작년에 설립한 회사인데 중기부에서 하는 예비 창업 패키지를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관련 비용을 먼저 쓴다고 승인을 받고 지출하고 나면 그 금액만큼 회사로 보조금이 입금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 경우 비용 지출 시 차변에 경상연구개발비, 대변에 보통예금, 보조금 수령 시 차변에 보통예금, 대변에 선수금 부채, 그리고 차변의 선수금 부채, 경상연구개발비로 회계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인가요? 저희는 작년에 설립한 중소기업이라 외감 대상은 아닙니다. 라고 메일을 보내셨습니다. 저는 다음과 같이 답변을 보냈습니다. 비용 차감 처리, 국고보조금 회계 처리 하지 마시고 수령액을 수익으로 인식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회사가 국가에 연구 용역을 제공하는 대가로 수령하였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그분은 제 메일을 받고 나서 당황하셨을 것입니다. 회사가 국가로부터 보조금을 받았으니 국고보조금 회계처리를 해야 되는 것 아닌가? 왜 갑자기 수익 회계처리를 하라고 하는 거지? 그 이유는 누구한테서 받았느냐, 즉 국가로부터 받았느냐의 문제, 어떤 형태로 받았느냐, 즉 거래대금 명목이냐, 국고보조금이라는 타이틀이냐의 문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보조금을 받은 이유가 무엇인가가 훨씬 더, 아니 유일하게 중요한 사항입니다. 국가의 연구 용역을 제공한 대가로 받았으니 수익으로 회계 처리해야 합니다.
국고보조금이라는 타이틀로 인한 선입견이 거래의 본질을 보는 시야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느 경우에 국고보조금 회계처리를 하고 어느 경우에 수익으로 회계처리를 하나요? 국고보조금의 경우 국가의 재화, 용역, 제공 없이 단지 국고보조금 수령 요건을 충족하여 수령하는 경우 국고보조금 회계처리를 합니다. 예를 들면 칠갑산이 소재한 지역에 기업체가 별로 없어서 해당 지방자치단체인 충남 홍성군이 투자 유치를 위해 공장 부지 대금의 절반을 지원한다거나 공장 건물 건설 자금이나 기계장치 취득 자금의 일부를 지원하는 경우와 같이 회사가 정부에 무언가 제공하는 것은 없고 그냥 특정 요건을 충족했기 때문에 수령하는 경우에는 국고보조금 회계처리를 하는 것이 올바릅니다. 반면 만일 회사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재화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에 대한 반대급부로 대가를 수령했다면 이것은 재화와 서비스의 제공거래이지 국고보조금 수령거래가 아닙니다. 항상 중요한 것은 거래의 본질입니다. 어떤 거래가 수익인지 수익이 아닌지에 대해서는 KIFRS 1115호 고객과의 계약에서 생기는 수익 기준서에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5단계로 분석해서 수익인식에 대한 회계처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거래의 본질을 파악하는 단계인 1단계와 2단계라고 생각합니다. 고객과의 계약을 식별하고 계약에 포함된 수행 의무를 식별하는 절차입니다. 이메일로 문의하신 분의 회사의 경우 정부와 계약을 체결하여 특정한 연구과제를 수행하기로 하였습니다. 따라서 계약과 수행 의무가 식별 가능합니다. KIFRS 1115호 수익인식 기준서의 5단계 접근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다른 사례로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차 신차종 시장 출시를 위해 연구개발 단계에서 나팀장주는 프로토타입, 즉 시제품을 제작하여 완성차에 납품하면 고객사는 제작원가를 보상해줍니다. 나팀장주는 제작원가 보상금액 cost reimbursement를 수령 시 경상연구개발비의 차감으로 회계처리를 해왔습니다. KIFRS 1115호 수익인식 기준서가 도입되기 이전에는 제품 양산 단계에서 생산되는 제품에 대한 매출만이 매출이고 양산 이전의 연구개발 과정에서 제작되는 시제품, 프로토타입에 대해서는 고객사로부터 수령하는 대금을 발생 원가에 대한 보상이라고 보아 비용 차감으로 회계처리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KIFRS 1115호가 도입되면서 회사가 고객으로부터 수령하는 대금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은 제품의 생산뿐만이 아니라 신차종에 대한 프로토타입, 시제품을 연구 개발하고 이를 완성차 업체에 납품하는 것도 고객과의 계약에 의한 수행 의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따라서 인보이스에 기재되는 제작 원가 보상이라는 단어 때문에 선입견을 가지면 안 되며 회사의 주요 목적 사업인 자동차 부품의 연구개발, 제조활동에 대한 대가로 보아 총액을 수익으로 인식하는 것이 올바른 회계처리입니다. 다른 사례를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나팀장주는 현재 시장에서 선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이후에 새롭게 선보일 제네시스 G90에 장착될 엔진을 완성차 업체에 납품할 예정입니다. 엔진 양산 단계에 사용할 금형, tooling을 제작하면 현대차가 검수하고 제작 원가를 보상해줍니다. 나팀장주는 제작원가 보상금액 수령 시 유형자산 처분이익으로 회계 처리해왔습니다. KIFRS 1115호 수익인식 기준서가 도입되기 이전에는 사람들은 금형을 유형자산으로만 바라보았습니다. 따라서 금형 제작 원가에 대한 보상은 유형자산 처분이익으로 회계 처리되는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KIFRS 1115호가 도입되면서 회사가 고객으로부터 수령하는 대금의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은 회사의 정관상 주요 목적 사업인 자동차 엔진을 연구, 개발, 생산, 판매하는 활동에 금형 제작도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금형 제작은 제품의 생산 활동을 위한 필수적인 절차입니다. 또한 금형은 완성차 업체와 계약 관계에서 처음부터 완성차에 판매할 목적으로 제작합니다. 금형의 소유권과 사용권은 완성차 업체에 귀속되며 나팀장주는 단지 고객사의 생산 설비를 이용하여 제품을 제조하고 납품하는 것입니다. 나팀장주의 일반 유형자산은 판매 목적으로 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나팀장주 소유로 사용할 목적으로 제작하는 것이므로 다릅니다. 오늘 공부한 수익인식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회사가 현금을 수령하게 되면 먼저 이것이 수익거래인지 수익 이외의 거래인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고객과의 계약관계에서 수행의무의 이행으로 대가를 수령하면 수익거래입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수익거래가 아닙니다. 수익거래로 결론을 내린 경우 두 번째 단계로 이것이 영업수익인지 아니면 영업외 수익인지를 판별해서 회계처리를 해야 하는데 이를 결정하는 기준은 아래와 같습니다. 먼저 대가를 수령하는 활동이 회사의 주요 목적 사업과 관련된 활동인가를 판단합니다. 활동에는 제조활동뿐만이 아니라 연구개발활동, 금형제작 등 제조를 하기 위한 필수적인 활동도 주요 목적 사업과 관련된 활동에 포함됩니다. 유형자산의 사용은 제조활동이므로 감가상각비는 영업비용이지만 사용 후 처분은 제조활동과 관련된 활동이 아니므로 유형자산 처분이익은 영업외 손익입니다.
영업수익의 경우 수령대가 총액을 매출액으로, 대응되는 비용을 매출원가로 회계처리를 합니다. 영업외 수익의 경우 수령대가와 이에 대한 반대급부로 제공하는 재화의 장부가액은 수익과 비용으로 회계처리하지 않고 그냥 자산과 부채의 증감으로 회계처리를 하며 두 금액의 차액만을 영업외 수익으로 처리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주실수록 제 동영상이 도움이 된다는 확신이 서 계세요. 다음 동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